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숲티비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생방송 보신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이따 유튜브로 오시게 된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또 이제 엠엘비 짧게 코멘트 있으니까 그것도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첫 경기는 이제 클리블랜드 대 클리퍼스 경기입니다. 이제 클리퍼스가 상당히 잘하고 있었는데 내일은 카와이의 결장 변수가 있어요. 이런 거 보고 시작할게요. 자, 요즘에 카와이 레너드, 카와이가 최근에 폼이 그냥 아주 좋죠. 어, 여덟 경기 동안 야투가 오십구 점 삼 퍼센트, 삼 점이 오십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경기당 뭐 이십칠 득점 받고 있고, 어, 뭐 스틸을 이 점 삼 개를 해주고 있으니까 우리가 알던 카와이의 모습이라고 봐야죠. 얘는 건강만 하면은 그냥 무조건 플러스가 되는 선수고, 사실은 올 시즌에 건강하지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좀 기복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카와이는 이렇게 늘 넷 레이팅상으로 존재감이 대단한 선수입니다. 여기도 거의 뭐 한 팔 점 오 점가량은 보이는 것 같은데, 예, 원래 뭐 이 정도는 찍어주는 애예요. 근데 사실은 원래 이거보다도 좀 걸맞지 않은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확연하게 뭐 이런 넷 레이팅에 걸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뭐 수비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하는데 공격면에서 카와이가 있을 때가 거의 한 구 점가량의 상승폭이 있다, 이런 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 이제 지난번 맞대결 때도 백삼십이 대 백십구로 어, 삼월 십구일이니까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 뭐 끼케야 뭐 한 열흘 전쯤 그때 만났었는데 클리퍼스가 홈에서 대승을 거둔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사실 뭐 클리블랜드는 뭐 전부 다 뛰었어요. 스트러스가 의외성을 보였다 정도? 벤치에서 이제 디안드레 헌터도 삼 점 같은 거 꽂아주고 이랬었는데 미첼이나 갈란드가 전부 부진했었죠. 앞선 선수들이 본인의 몫을 해내지 못했었다. 이런 반면에 그 카와이 레너드가 삼십삼 득점을 박았고요. 삼 점 여섯 개 중에 다섯 개 박았고, 주바치도 지배를 했었죠. 이십팔 득점. 그리고 보그단도 야투 여덟 개 중에 여덟 개, 삼 점 네 개 중에 네 개. 보그단, 주바치, 카와이 이런 애들이 게임을 지배를 했는데 사실 이때는 뭐 하든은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어, 하든이 열여덟 개 중에 다섯 개 넣고 이랬었는데 요즘에 하든을 생각을 하면은 지난번 부진 자체는 뭐 그냥 눈 감아줄 만한 것 같아요. 클리퍼스 요즘 기세가 너무 좋은데 개인적으로 내일도 칠 점 오씩이나 받았으면 저는 그냥 이거는 클리블랜드보다는 클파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은 들어요. 글쎄, 이게 클리블랜드가 막바지에 뭐 관리인지는 몰라도 모블리나 미첼 같은 애들 결장하는 경우가 종종 있고 이런데 뭐 아직까지 뭐 소식 같은 거는 별다른 결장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카와이가 빠진 점들, 그게 좀 거슬리긴 할 거예요. 카와이가 지난번 클리블전도 활약을 잘했었고 최근에는 활약이 매우 좋은데 이런 카와이가 빠진 거는 클리퍼스한테 꽤나 공백이 될 수가 있다. 저도 뭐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건 맞는데 저는 요즘에 클리퍼스가 그냥 주전이고 벤치 구간에 너무 단단한 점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좀 초반에 꼬이더라도 하든이 있는 좀 이제 주전 구간에 그때 다 따라잡고 비벼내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좀 파괴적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요즘에 클리퍼스 확실히 무섭고 직전 경기 때 막 브루클린이 삼 점을 일 쿼터 때 막 여덟 개씩이나 터뜨리고 막 그랬는데도 이거를 그냥 garbage로 삼, 사십 점 차로 보내버렸잖아요. 요즘에 클리퍼스는 그런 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클리블랜드는 꽤나 흔들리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저는 이거는 클리퍼스가 카와이가 없어도 프렌이 칠 점 오씩이나 된다면 볼만한 것 같습니다. 언더오버는 예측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 뉴욕 대 포틀랜드 경기 있는데요. 어, 뉴욕 닉스가 지금도 이제 포인트 가드가 아주 없죠. 제가 지난번에도 맥브라이드, 페인, 브런슨 이런 애들이 결장한 경우를 생각해야 된다 이랬었는데 뭐 이제 뭐 대체자로 콜렉 같은 애들을 얘기를 했지만은 델론 라이트가 지난번에 선발로 나왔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트, 아누노비, 타운스, 미칼까지 나왔는데 델론 라이트가 선발로 나왔었고 삼십 분을 뛰었습니다. 그러면서 야투도 다 괜찮았었어요. 초반에 특히 좋았었고 이날은 이제 미칼 브리지스가 go-to-guy 역할을 해주고 의외로 아누노비가 가장 많은, 두 번째로 많은 야투 시도를 했거든요. 보통은 이제 타운스가 뭐 이러면은 일, 이 옵션 역할을 하는데 아누노비가 삼십일 득점이나 하면서 가장 많은 득점을 했습니다. 특히 림 어택 같은 게 돋보였었죠. 아누노비 이날 쿤보도 막아가면서 득점까지 본인의 몫을 잘 해냈다. 뭐 이런 것들이고, 이제 벤치에서 콜렉이 또 나와가지고 콜렉이 이날도 어시스트 다섯 개 뿌리면서 턴오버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냥 지금 콜렉이 최근에 뉴욕 닉스에서 포인트 가드 결장이 많다 보니까 기회를 많이 받고 있는데 네 경기 동안 이십구 어시, 평균적으로 일곱 개가 넘죠. 그 와중에 턴오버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기회를 받으니까 잘하고 있거든요. 신인 선수 치고는. 뭐 이런 것들 칭찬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상대하는 포틀랜드는 지금 어, 오늘 결장이 좀 있습니다. 일단은 핸더슨 아웃, 그리고 사이먼스까지 questionable인데 사실은 이건 저는 별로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이 들긴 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핸더슨이 포틀랜드에서 올 시즌에 좀 일취월장 했었거든요. 미니 웨스트브룩 느낌도 나고 이랬었는데 최근에는 야투가 너무 안 좋아요. 어, 최근 일곱 경기 동안 야투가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삼 점 이십육 점 이 퍼센트, 경기당 득점 십 점밖에 안 됩니다. 그 전에 한창 좋을 때는 막 이십오 득점가량 됐었는데 요즘에 확연하게 어, 스콧 앤더슨이 좋지가 못하다. 그리고 사이먼스도 questionable인데 사이먼스도 요즘에 야투가 사십 퍼센트가 안 되고요. 삼 점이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얘는 거의 뭐 주전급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런데도 야투가 참 썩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장이 예상되거나 결장하는 포틀랜드의 두 가드 선수들은 요즘에 모습이 참 안 좋다는 것들. 그래도 대신에 뭐 요즘에 샤프라든지 아브디아 같은 애들이 워낙 잘해주니까 그러면서 포틀랜드가 크게 뭐 걱정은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공격 쪽에서 공백이 있을 수 있다는 것들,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지난번에 맞붙었을 때는 사실 그때 되게 타이트한 게임이 있었거든요. 백십사 대 백십삼이었어. 연, 연장을 간 경기죠. 미카엘 브리지스가 버저비터 쓰리 꽂아가지고 뭐 연장 가서 이기고 이랬었는데 이날은 되게 치열한 경기였었어요. 사실. 사실 이때는 그래도 포틀랜드가 좀 기를 펼 때라고 보는데 요즘에는 포틀랜드가 이런 그 가드들의 득점 부진도 그렇고 잘하고 있는 모양새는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뉴욕 닉스는 이런 좀, 어, 앞쪽에 포인트 가드 결장이 많다, 이런 것들이 관건인데 사실 팔 점 오씩이라는 거를 지금 뉴욕 닉스를 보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나는 뉴욕 닉스가 요즘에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글쎄 막 믿음은 많이 없네. 저는 요즘에 뉴욕 닉스는 클러치 게임도 너무 많고 팔 점 오씩이나 되는 기준점은 만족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긴 듭니다. 이거는 한편으로는 포틀랜드는 요즘에 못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뉴욕을 볼만은 한데 개인적으로는 팔 점 오는 좀 만족하기 어려워 보이네요. 차라리 그냥 언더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만 듭니다. 저는 언더를 우선시 할 것 같고 포틀 프레는 거의 뭐 안 보니만 못하죠. 그 다음에 샌안토니오 대 골스 경기 볼게요. 사실 이거는 뭐 길게 얘기할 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샌안토니오 back-to-back입니다. 근데 얘네들 back-to-back을 좀 살펴보니까 최근에 한 세 경기 동안 이 승 일 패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뭐 back-to-back인데 못하진 않는다, 그런 거 얘기할 만한 것 같고, 그냥 뭐 오버팀이라는 거는 확연하죠. 샌안토니오는 얘네들은 늘 누구를 만나도 오버 띄우고 이런 것들을 많이 보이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야투가 좀 막히거나 어, 시도가 좀 저조한 날, 어제같이 딱 보스턴 같은 애들이 샌안토니오 경기가 언더를 의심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샌안토니오가 꽤나 어, 잘 싸웠습니다. 삼 점 같은 게 그리 터지지 않았는데도 그래도 나름대로 잘 싸운 편이었었고, 그 전에 이제 뭐 디트로이트한테 구십육 득점에 그친다든지 이런 날에는 언더가 날 수도 있는데, 물론 골스도 괜찮은 수비팀이긴 하지만은 글쎄요, 저는 그냥 둘이 붙으면 오버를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이거는 양팀의 색깔, 샌안토니오는 오버팀인데 요즘에 조금 애매하다. 골스는 요즘에 확연하게 언더팀이거든요. 이 가운데는 커리가 빠졌던 경기도 있었고 좀 전체적으로 안 풀린 경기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이 문제고, 사실 그린이, 디그린이 지금 디피오아이급으로 막, 어, 얘기가 많이 돌고 있기 때문에 팀 수비는 좋은 편이다. 여기도 보면 기록상으로 굉장히 좋죠. 특히나 상대한테 자유투를 굉장히 안 주고 시도를 많이 좀 주, 어, 줄여주는 거, 상대를 최대한 못 던지게 하는 것들, 그러면서 본인들의 야투는 안 좋은 거, 이런 것들이 크게 눈에 띄어가지고 골스가 경기당 뭐 이백십오 점밖에 안 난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지금 기준점이 좀 높은 상태예요. 어, 골스의 색깔을 감안하면 기준점이 꽤나 높다. 나는 근데 양팀의 플레이 스타일 자체는 좀 빠르게 주고받으면 한 것 같거든요. 특히 샌안토니오로 생각을 하면은 저는 이거 오버를 본다면 샌안토니오 때문에 보는 거고, 근데 또 샌안토니오가 야투가 안 터진다 그래버리면 문제가 생겨요. 저는 일단 오버 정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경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이것도 뭐 커리가 일단은 뭐 뛰는 걸로 나와 있는데 요즘에 좀 부상도 많았었고 골스 요즘에 오버 보기가 쉽지 않은데, 일단 저는 샌안토니오 색깔을 조금 더 입혀보고 싶은 경기인 것 같고, 골스도 그래도 막 애틀랜타 같이 뛰는 팀, 토론토 만났을 때도 한 이백삼십일 점가량 나고 못 볼 건 없다고 생각이 들기는 듭니다. 뛰는 팀이랑은 점수도 꽤나 난다. 골스가 뭐 폭발할 수도 있는 거죠. 샌안토니오도 지금 뭐 수비는 딱히 좋진 않아가지고 저는 빠르게 주고받을 가능성, 그거를 위 좀 볼 것 같고요. 글쎄 커리가 결장해서 그런지 골스 경기가 이게 핸디 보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지난번에 뉴올리언스에서 막 자이언이나 맥컬럼 다 빠졌는데도 정말 어렵게 이거를 핸디를 만족을 했었잖아요. 글쎄, 난 핸디는 안 보고 싶어. 굳이 따지자면 샌안토니오 플랜을 볼까 했는데 샌안토니오가 뭐 back-to-back이라 가지고 금방 무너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오버 정도만 생각해보는 경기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네소타 대 디트로이트 경기 있는데요. 사실 길게 할 말은 없어요. 요즘에 미네소타 잘 못해. 어, 얘네가 근데 한창 못하다가 일 승 삼 패 구간 이렇게 있다가 삼 일 정도 휴식이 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피닉스랑 경기를 했는데 원래부터 미네소타는 피닉스한테 상성이 아주 좋습니다. 맥다니엘스 같은 애들이 뭐 듀란트 컨트롤을 꽤나 해준다고 했었고, 그날은 뭐 이제 부커가 완전 쓰레기였었죠. 부커가 아마 삼 쿼터 중반까지 무득점이었었거든요. 그렇게 묶다 보니까 뭐 요즘 뭐 피닉스의 상승세나 이런 것들을 아주 그냥 지워버리는 그런 경기가 됐었고, 그날도 근데 앤트맨은 되게 못했어요. 어, 앤트맨이 지금 최근 경기들 동안 삼 점이 완전 나락을 가 있는데 그래서인지 미네소타 팀 자체의 삼 점도 꽤나 꺾인 편이죠. 그래도 미네소타는 딱 보였던 게 확실히 얘네들 요즘 빠른 농구를 한다. 음, 원래는 미네소타가 작년까지만 해도 되게 언더팀이었었는데 올 시즌에는 뭐 이런 라인업 변화 좀 많았었고 신인들 기용미도가 늘어나면서 꽤나 빠른 농구를 한다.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드렸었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어, 일단 템포 자체는 빠른 거, 상대를 많이 주고받는 거, 그런 거는 보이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거는 콘리의 역할을 줄여, 줄여준 것들, 그런 것들도 작용을 하는 것 같은데, 내일 상대하는 디트로이트는 일단은 커닝햄이 없습니다. 요즘에 커닝햄 없이 경기한 지 꽤 됐는데 커닝햄 없이 뭐 클리블랜드를 잡아버린다든지 샌안토니오 잡고 뉴올리언스도 백삼십육 점이나 내면서 패고, 그냥 커닝햄 없을 때도 백삼십육, 백이십이, 백삼십삼 지금 득점이 이렇거든요. 어, 최근에 여섯 경기 중에 커닝햄 없는 경기가 절반인데 이 기간 동안 득점이 전체 이 등이에요. 그래서 나는 커닝햄은 정말 핵심적인 선수라고 생각을 해. 매번 이번 시즌에 올드바에서 가드 포지션에 뭐 세컨급까지 노릴 정도로 그 정도로 잘하고 있다고 했었는데 커닝햄이 없는 기간 동안 꽤나 뭐 괜찮게 해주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는 이제 부상이 있는 줄 알았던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대폭발을 하기도 하고, 어, 이런 것들이 보여가지고 사실 그냥 디트로이트는 지금도 오버팀 냄새는 여전한 것 같기는 해요. 사실 이렇게 뭐 야투 주고받는 거나 이런 것들은 좀 아쉬울 때도 있는데, 나는 미네소타나 디트로이트나 지금 점수 자체는 꽤나 내는 편이기도 하고 사실 기본적으로 수비는 좋은 편이어가지고 그게 조금 걱정인데, 빠르게 주고받는 템포라든지 이런 것들 상으로는 저는 오버를 볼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요. 핸디는 글쎄 커닝햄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은 지금 상태의 디트로이트가 칠 점 오씩이나 프레임 갖는 건 꽤나 저는 꽤나 흔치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미네소타 저는 좋아하는 팀이긴 한데 나는 디트로이트가 요즘 이 기세로, 어, 칠 점 오씩이나 받은 거 그건 좀 가볼만한 것 같은데. 예, 어쨌든 미네소타가 수비가 이제 한창 좋을 때만큼은 아니거든요. 어, 여기 있는 것처럼 얘네들 요즘에 상대한테 뭐 자유투 내주는 것도 그렇고, 어, 그냥 분명히 허용하는 거는 좀 적어. 그래서 그 수비 스탯이 안 좋은 거보다는 실점은 덜하고 있는, 이렇게 해서, 어, 수비팀은 맞는 것 같은데, 반대로 이제 공격면에서는 야투에 비해서는 많은 득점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공격 시도 자체는 되게 빠르다는 거거든. 그래서 그냥 참 불균형이긴 한데요. 오버보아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는요. 디트의 프렌도 칠 점 오를 받은 거는 요즘에 커닝햄이 공백이 생각보다 느껴지진 않아가지고 그런 면에서는 이점이 있는 것 같이 보이긴 하네요. 자, 다음 경기는 밀워키 대 애틀랜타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도 이제 삼월달 초반에 한번 붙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칠 대 백이십일로 이때 당시에는 근데 뭐 릴라드도 있을 때고 쿤보도 이십육 득점, 릴라드 이십삼 득점, 벤치도 꽤나 폭발을 했고요. 이날 밀워키의 야투율이 오십일 퍼센트, 삼 점이 뭐 한 삼십 퍼센트 조금 안 되고 삼 점은 안 터졌지만은 이런 좀 야투로, 어, 많이 좀 득점을 했다. 밀워키가 구십육 회나 시도를 했는데 요즘에 밀워키는 경기당 야투 시도가 팔십삼 회밖에 안 되거든요. 리그에서도 상당히 늦은 편이야. 그래서 요즘에 밀워키는 이때보다는 점수 시도가 사실은 좀 적을 수가 있다. 그런 것들은 발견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애틀랜타도 꽤나 비볐는데 야투 시도가 백일 번이나 됩니다. 양팀 간의 맞대결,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는 꽤나 빠른 템포로 주고받았다. 이런 것들이 생각이 되는 와중에 있는데, 자, 사실 요즘에 밀워키는 언더팀이죠. 언더팀. 경기당 이백이십이 점밖에 안 난다. 아무래도 이거는 릴라드의 영향이 큽니다. 릴라드가 없, 없는 그런 경우에는 이 밀워키의 그 under over 상으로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오간다는 부분을 했습니다. 언더 쪽으로 많이 간다. 십육 점가량 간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생각만큼 그렇게 막 큰 차이가 안 나거든요. 요즘에 밀워키, 릴라드가 없는 상태 밀워키, 이 중에는 쿤보가 빠진 적도 있어요. 그런 경우랑 릴라드가 뛰던 경우, 이때랑 생각보다 지표상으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요즘에 밀워키는 어, 경기당 야투수가 팔십삼 회밖에 안 돼가지고 애틀랜타 같이 빠른 팀이랑 붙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한데, 저는 일단 이거 언더 생각 중이긴 하거든요. 일단 이런 게 있어. 자, 야니스가 어, 쿤보가 애틀랜타 상대로는 막 그렇게 기를 쓴 평가까지는 아닙니다. 일단 최근에 득점 이십육, 삼십이, 삼십일, 삼십육, 삼십이, 이십육. 지난 이 년 동안, 지난 두 시즌 동안 뭐 전체적으로 야투의 이런 그 뭐냐 퍼센트 같은 것들은 전부 다 오십 퍼센트를 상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괜찮았다는 소리긴 한데, 그럼 막 몬스터급 활약을 펼쳤냐? 그것까지는 아니라는 거거든요. 매번 이제 더블 더블 기록해주고 경기당 뭐 여섯 경기 동안 그래도 한 삼십 점 평균 좀 넘는 것 같습니다. 할 만큼은 했다는 건데 아주 막 몬스터급으로 강했냐? 그냥 저는 평이했다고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그래서 요즘에 애틀랜타도 약간 변한 거는 원래는 사 번 자리에 개같이 공격력이 없는 애들을 쓰다가 크레이치를 삼 번에 올리고 리사셰를 사 번 자리에 쓰는 등 약간 좀 조금 더 이제 스몰 라인업 느낌 이렇게 좀 갖추고 있긴 한 거, 그런 것들이 보여서 사실은 어, 이게 되게 까다로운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애틀랜타가 밀워키한테 상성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밀워키가 릴라드가 없는 것도 그렇고, 근데 under over 상으로는 그냥 이백삼십오씩이나 가기에는 지금의 밀워키는 좀 만족하기가 어려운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전에도 얘네들이 맞붙었을 때 가장 최근 경기에 이백사십팔 점 난 거 말고는 전부 다 뭐 이백이십오, 이백십이, 이백이십삼 막 이랬었단 말이야. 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경기가 마냥 이백삼십오씩이나 받기에는 오버가 편해 보이진 않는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요즘에 애틀랜타 색깔 자체가 그냥 가볍다고 생각이 듭니다. 트레이영만 믿고 가고 있는데 뭐 scoring run을 두 번이나 당한 거라든지, 트레이영이 너무 수비가 안 좋은 선수긴 해요. 저는 뭐 승패 자체는 아무래도 밀워키가 홈이라서 릴라드가 없는 게 공백이긴 하지만은 밀워키는 원래부터 홈발을 많이 받는 팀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막연하게 뭐 밀워키 사이드 보고 있는데 별로 근거는 크게 없는 경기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뉴올리언스 대 샬럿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올리언스가 오늘도 자이언이나 맥컬럼이 빠지는 날입니다. 둘 다 아웃이 떠버렸고, 자, 지난번에 이런 것들 많이 보여드렸었어요. 자이언이나 맥컬럼이 동시에 빠지는 경우들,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 득점에서 한 십이 점가량 차이가 나고, 어, 얘네가 다 없는 경우에는 실점도 사 점가량 줄어들어가지고 경기력은 한 칠, 팔 점가량 다운, under over 상으로는 득점이 십이 점, 실점이 사 점 해가지고 거의 뭐 한 십칠 점가량 언더 쪽으로 가는 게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네들이 올 시즌 동시에 빠진 경기가 네 경기가나 된다고 했었었죠. 백팔 대 백이십오, 백칠 대 백사, 구십구 대 백십이, 구십오 대 백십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는 득점력들이 상당히 빈곤합니다. 뉴올리언스는 얘네들이 빠지는 경우에는 타격이 크다, 이런 거를 얘기할 만한 것 같고, 상당히 또 샬롯이잖아요. 내일 라멜로가 없는 날입니다. 라멜로는 뭐 시즌 아웃이 돼버렸죠.
저는 매번 라멜로가 있고 없고는 샬럿에서 under over가 참 타격이 크다. 마크 윌리엄스도 없어요. 내일은 샬럿이 그야말로 좀 탱킹 작업을 하는 날처럼 보이죠. 문제는 얘네 둘 다 지금 탱킹팀이라는 건데 뉴올리언스랑 샬럿은 지금 지표상으로 삼, 사 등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뉴올리언스가 이제 남은 경기가 지금 칠십사 경기를 했으니까 여덟 경기 남았고 샬럿은 지금 아홉 경기 남았거든요. 만약에 오늘 뉴올리언스가 오늘 경기를 져 샬럿한테, 그러면 이거는 순위가 바뀔 수도 있어요. 오늘은 뉴올리언스가 샬럿한테 좀 질만한 경기긴 해요. 근데 나는 이게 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 기본빵상으로 전 뉴올이 샬럿보다는 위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뉴올이 조금 더 벤치도 두터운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야, 이게 탱킹 매치 상으로는 되게 어렵거든요. 뉴올리언스가 이거를 지기가? 당위성으로는 져야 돼. 어떻게든 지금 어, 사 위에 있기 때문에. 뉴올리언스는 만약에 이게 샬럿의 자리를 빼앗아 오면은 일 픽에 걸릴 확률이 십사 퍼센트예요. 이게 그 일, 이, 삼 등은 전부 다 일 픽에 걸릴 확률이 십사 퍼센트로 똑같고 사 위부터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거든요. 삼 위에 걸리느냐 사 위에 걸리느냐 차이는 일단은 일 픽의 확률 차이가 있고 이외에 뭐 칠, 팔 픽에 걸릴 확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겨가지고 차이가 꽤나 큽니다. 그래서 뉴올리언스는 이게 어떻게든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최대한 많이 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순위상으로는 뉴올리언스나 샬럿이나 둘 다 져야 되는 매치거든요. 일단은 근데 그거를 감안해도 일단 뉴올이 홈인 것도 그렇고, 저는 샬럿에서 라멜로가 없는 경기들, 올 시즌 라멜로가 빠진 경기가 스물다섯 경기인데 그 중에 이제 이 승밖에 없었어요. 라멜로가 없는 날에 이긴 거는 이 승밖에 없었다. 내일도 라인업 보면 심각하죠. 요즘에 브리지스도 되게 못하고, 난 이래가지고 어, 둘 다 져야 되는 매치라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언더 본, 언더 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언더 보는 거는 샬럿에서 뭐 라멜로가 없을 때 언더로 많이 가는 거, 뉴올에서 자이언이나 맥컬럼이 없을 때 언더로 많이 가는 거, 그냥 언더 보는 게 제일 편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 둘 다 져야 되는 싸움이어서, 물론 저는 이런 분석 좀 싫어해요. 탱킹 매치 상으로 이거 뭐 져야 되는 당위성이 있다, 지려고 게임 할 거다, 사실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보이는 걸 어떻게, <laughs> 이거는 지표상으로 뉴올리언스는 어떻게든 샬럿의 자리를 뺏어오기 위해서 지려고 할 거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사실 승패 쪽으로 가는 것보단 그냥 저는 언더만 생각해 보도록 할 만한 그런 경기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 필라델피아 대 토론토 경기인데 얘네들도 탱킹 매치죠. 이것도 순위상으로 한번 볼게요. 필라델피아 토론토 탱킹 매치. 아까만큼 샬럿이나 뉴올만큼 그렇게 윗순위 애들은 아니야. 필라델피아는 오 등이고 토론토는 칠 등인데요. 두 팀 간의 승차가 사 승입니다. 사 승. 어, 사실 토론토가 이십칠 승인데 얘네는 앞뒤로 해가지고 필라델피아나 브루클린한테 뭐 삼, 사 승가량 벌어져 있고요. 뒤쪽으로 샌안토니오랑도 사 승 차이입니다. 이래갖고 그냥 토론토는 이 자리에 있는 게 명확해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 지금 최근에 삼 연승이거든요. 삼 연승. 어, 토론토가 참 이게 일정도 참 기구한 게 요즘에 토론토의 상대들이 탱킹 팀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토론토는 최근에 이제 샬럿, 브루클린, 워싱턴 본인들보다 탱킹상으로 윗순위에 있는 애들을 전부 다 잡아버렸어요.
그 전에 한 사 연패가 있어가지고 토론토가 어, 이거 막판에 탱킹에 시동을 거나 했는데 본인들보다 탱킹 윗순위에 있는 애들한테는 전부 다, 어, 잡았습니다. 필라델피아도 얘네들도 토론토보다는 탱킹상으로 윗순위라고 했었죠. 그러다 보니 탱킹 매치 오 위와 칠 위 사이고 승차도 사 승이나 나서 토론토가 이 경기를 진다고 한들 변화는 없습니다. 필라델피아가 뭐 back-to-back이기도 하고 얘네들 필라델피아 이 승 십이 패죠. back-to-back일 때 안 좋은 편에 속하고, 저는 요즘에 이제 그 필라델피아가 사실 이 라인업으로 G리거 애들이 되게 많은 라인업, 이 라인업으로 꽤나 점수를 뽑아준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물 빠진 느낌이 난다. 점수가 일단 많이 줄어들었어. 최근 세 경기 동안 뭐 구십구 득점, 워싱턴한테 백십사 점, 마이애미한테 뭐 구십오 득점 이렇게 해가지고 필라델피아가 점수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건 일단 보이고, 내일 상대하는 토론토, 토론토는 지금 극 언더팀입니다. 다섯 경기 동안 이제 탱킹 팀들 많이 만난 거, 어, 샬럿, 브루클린, 워싱턴 만났는데 여기다 이제 샌안토니오 만나가지고는 팔십구 득점에 그쳤거든요. 그리고 골스 만났고 백십사 득점 대 백십칠 이렇게 해서 이거는 꽤나 점수를 냈는데, 어쨌든 요즘에 토론토는 점수를 내는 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내일도 보면은 퀴클리랑 그 이제 딕 빠지고 퍼델 빠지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꽤나 결장이 좀 있죠. 바렛까지도 추가적으로 빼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어쨌든 지금 토론토는 라인업상으로 좀 쥐리거 애들이 되게 많아요. 올랜도 로빈슨 뛰는 거 하며 뭐 캐슬턴이나 에이제이 로슨 이런 애들 많이 얘기를 했었죠. 근데 확실히 보이는 건 토론토가 물론 탱킹 팀 간의 매치가 많았지만은 본인들의 득점도 상당히 구리다. 반대로 수비는 상당히 훌륭하다. 근데 이러면서도 토론토가 오펜 리바를 엄청 잘 따가지고 공격 순위는, 공격 시도 숫자는 리그 전체 일 등이에요. 지금 평, 경기당 평균 한 구십삼 점 사 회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최근 구간 동안 가장 많은 공격 시도를 하고 있는 팀이거든요. 안 좋은 공격 재능으로 많이 공격을 한다. 제가 브루클린 얘기할 때마다 맨날 했던 얘기입니다. 언더 제조기라는 얘기를 드렸었죠. 그러다 보니 일단은 토론토가 내일도 필라델피아의 약간 인사이드, 높이 이런 것들을 공략을 할 만한 것 같아. 토론토가 더 많은 공격 기회를 가져갈 것 같고, 그런 점에서 일단은 뭐 언더 생각도 드는데 사실 언더는 필라델피아 때문에 보기가 어려워요. 필라델피아는 수비가 정말 좋지가 않고 가끔 가다가 점수는 좀 내는 편이다. 이게 토론토는 언더팀이 맞아. 보면은 경기는 한 이백십삼 점 하나 나죠. 토론토 봤을 때는 언더 보기 좋은데 필라델피아 때문에 언더는 좀 힘들고, 그냥 이럴 거면은 뭐 당위성도 그렇고 토론토가 요즘 탱킹 팀들을 짓밟고 있다. 본인들도 탱킹을 해야 되는데 상대가 너무 약해가지고 못하고 있거든요. 뭐 원정인 게 조금 거슬리지만은 저는 토론토 사이드 보고 그리고 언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닉스 대 휴스턴 경기 있는데 이거는 일단은 상성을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매번 피닉스는 에너지가 떨어지는 팀이다. 휴스턴은 리그에서 에너지가 가장 넘치는 팀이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올 시즌 이제 두 번의 맞대결은 백십구 대 백십일, 백십일 대 백사 전부 다 뭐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어, 이게 전부 다 이월달 그리고 뭐 삼월달 최근 이렇게 맞붙었었는데 이 구간 모두 다 둘 다 성격이 비슷했습니다. 휴스턴은 공격 시도도 좋고 에너지도 잘하고 에너지도 넘치고 수비도 잘하고 막 오펜시브 리바운드 많이 잡고 색깔이 똑같았었어요. 근데 이 야투의 성공률이 떨어졌단 말이야. 음, 반면에 피닉스는 그냥 맨날 에너지 줄어들고 분명히 이제 부커나 듀란트의 득점 기대치는 있는데 상대한테 기세에 눌려가지고 많은 공격을 못 가져갔거든요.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었다. 이때는 늘 비슷했는데 최근에 조금 달라진 거는 피닉스는 길라스피를 활용을 해가면서 조금 더 이제 오펜스에서 부커나 듀란트가 힘을 받았다. 그리고 벤치 자원들이 이 타이어스 존스의 지휘 아래 조금 더 이제 에너지를 발현시켜주는 벤치 구간이 꽤나 튼튼했다. 이런 것들이 변화가 있었는데 사실 근데 이 기간 동안 휴스턴도 지금 엄청난 상승세에 있거든요. 어, 휴스턴 지금 그냥 아주 잘하고 있죠. 서부 이 위 자리 탈환하고 그리고 그냥 최근에 열 경기 동안 구 승 일 패예요. 반대로 이제 피닉스는 한창 좋았다가 어, 보스턴이나 미네소타 본인들이 좀 약했었던 상대들한테 연패를 하면서 여섯 경기 동안 오 승 일 패 구간이 있다가 좀 줄어들었거든요. 물론 이게 피닉스는 늘 휴스턴한테 오펜 리바에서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그 두 경기 동안 오펜 리바 열한 개, 열일곱 개 이렇게 따이면서 확실히 휴스턴이 더 많은 공격을 가져갔었거든요. 난 그런 면에서 휴스턴이 피닉스한테 상성이 좋다고 생각을 해. 약간 이제 피닉스의 약점들이 조금 지워진 면이 있긴 하지만은 저는 그거보다도 요즘에 양팀의 좀 기세가 피닉스는 살짝 꺾였고 휴스턴은 올라왔다. 저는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는 것 같거든요. 난 그런 면에서 휴스턴을 좀 좋게 보고 싶어. 어, 이것도 아무래도 좀 휴스턴이 오늘은 원정으로 간다. 그런 게 있긴 한데 지난번에 두 번 경기는 모두 다 휴스턴이 홈이었잖아요. 그때마다 이제 한 뭐 칠, 팔 점 정도 득점 차로 그렇게 승리를 했었는데 피닉스 원정이라는 건 조금 거슬릴만 합니다. 휴스턴도 원정이 뭐 아주 약한 편은 아닌데 홈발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런 점은 조금 차이가 있고요. 반대로 피닉스는 얘네는 원정에서 약한데 홈에서는 좋다. 그런 게 있기는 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거슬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휴스턴 사이드 보는 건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백이십사 점 오는 딱 봤을 때 이런 거로 상으로는 경기당 평균 한 이백삼십이, 삼 점가량 나고 있다 이런 거 보이고 있고, 어, 피닉스가 아무래도 좀 오락가락하는 게 있는 것 같기는 해. 부커가 지난번 경기 때 너무 안 좋았었는데 그 경기 좋다 경기는 이백삼십삼 점이 났거든요. 미네소타한테. 저는 피닉스 수비가 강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오버 같은 거 좀 보고 싶네. 휴스턴이 이기는 그림일 것 같습니다. 상성면에서 휴스턴이 좀 괜찮다. 예, 그런 것들을 내다보도록 하겠습니다.